백스윙 시작은 뭐부터 출발해야 할까? 상체부터 출발. 하체부터 출발. 내가 30년 전에 배울 때 프로님이 그러셨지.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를 출발하라고. 이렇게 상체와 하체의 꼬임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현재 세계 랭킹 1위인 넬리 코다도 클럽부터 출발하며 상체가 리드하는 스윙입니다. 상체와 하체의 꼬임을 표현하는 X-factor의 양을 높여주면서 상체를 회전해보면 백스윙 때 몸통에 강한 압박이 느껴지며 파워를 높이기 위함이죠. 하지만 이렇게 무거운 케틀벨을 들어 올려보세요. 무게가 상당하며 신체에 무리가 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뭐야, 너가 있었구나.
Wow.
먼저 보드의 왼쪽으로 체중을 옮겨서 시작합니다. 이후 체중을 오른쪽으로 옮기게 되면 꼴프닥터 보드는 오른쪽으로 쿵하고 이동될 겁니다. 이후 상체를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클럽이 훨씬 쉽게 테이크백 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자, 케틀벨을 들고 운동해볼까요? 이렇게 상체로 들어올리게 되면 근육이 다칠 수도 있고 올바르게 에너지를 활용하지 못해요. 백스윙을 시작하는 동작은 먼저 체중이동 이후에 클럽을 들어올려야 운동 에너지를 올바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효율적인 순서를 통해 연습해보세요. 모든 움직임은 kinematic sequence로서 올바른 운동학적인 순서에 의해서 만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에 맞는 동작이 있으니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해보세요. 고정관념으로 인해 자신을 가두지 말고 다양한 방법으로 스윙을 배워야 합니다. 조지 버클리는 지식은 관념의 다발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 말고 여러 가지를 배움으로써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수많은 선수들은 부상으로 골프계를 그만두는 일이 많습니다. 저 역시 손목, 팔꿈치, 여러 관절의 부상으로 잠시 골프를 그만두기도 했습니다. 잘못된 움직임은 부상을 유발시키니 운동에너지를 이해하며 즐겁게 다같이 해보아요.